여기는 페트라, 괜찮... 어?
繰り返す時を刻む悲劇を抱いて
아,
여기 있었구나. 한참을 찾아다녔잖아.
프, 프레데리카는
아, 그 커다란 메이드? 안심해. 재미는 충분히 봤으니까.
우리 죽이라고 시킨 녀석이 대체 누구야?
안 됐지만 그건 말할 수 없어. 아무리 나라도 고용주에 대한 예의는 지키거든. 당신이 예정보다 빨리 오는 바람에 의뢰 내용에 조금 차질이 생겼지만 말이야.
차질이 생겨?
메이드가 둘에 골방지기가 하나. 당신의 복귀에 맞춰 죽이라 했거든.
이제 지긋지긋해.
그래? 이 이상 메일리한테 뺏기는 것도 뭐하니까 이제 그만 끝내야겠어. 천사랑 만나게 해줄게.
끝났어도 상관없어. 렘한텐 손가락 하나 못 대. 렘! 예! 왜 날 구한 거야? 베아트리스!